안녕하십니까, 에젤입니다. 여러분 반갑습니다. 이제 겨울이 돼가는 것 같아요. 밤이 되면 왠지 이렇게 깊어지는 느낌? 밤이 깊어진다 그러잖아요. 여름의 밤하고 겨울의 밤은 좀 느낌이 좀 다른 것 같아요. 이게 느껴지는 게 체감 온도도 다르지만 이렇게 어떤 소리라든가 이런 것들. 여름이면은 왜 이 시간이 돼도 왜 환하잖아요. 지금 7시 조금 안 됐는데, 이제 어둑어둑해지겠죠. 근데 지금은 어때요? 지금 깜깜하잖아요. 그 칠흑 같은 밤이, 겨울은 진짜 유난히 밤이 칠흑 같아요. 굉장히 깊은 것 같아요. 그래서 깊은 겨울밤이라고 그런 말이 있잖아요. 네. 겨울 되면 또 생각나는 게 또 저번에도 제가 군고구마 얘기했지만, 군밤도 또 생각나요. 아우, 이제 그 처녀 때죠. 그러니까 그 20대, 막 그 초반에, 저는 결혼을 일찍 했기 때문에 그 남편하고 만나서 결혼한 것도 만난 지 6개월 만에 결혼을 했으니까 연애다운 연애를 못 해봤어요, 사실은. 그렇기 때문에 참 이렇게 깊은 겨울밤이 되면은 그 옛날에 친구들하고 이렇게 겨울에 막 이렇게 명동에 가가지고 막 이렇게 다니면서 명동 칼국수도 먹고 막 이제 그랬던 기억들이 나요. 요즘은. 아마 연애를 막 그냥 진짜 유명하게 많이 했으면 우리 오라버니처럼 <laughs> 그러면 옛날에 연애했던 사람 생각도 날 텐데 그런 건 없고 친구들하고 이제 명동에 돌아다녔던 이제 그런 기억들. 옛날엔 명동이 최고였죠. 네, 지금 홍대가 최고인가요? 어디가 최고인가요? 이태원이 최고였다가 지금 그런 아주 그냥 안 좋은 이렇게 바람이 지나갔습니다. 네. 더 이상 그 얘기는 하고 싶지 않고요. 하여튼 이런 추억의 그 시간들이 생각나는 겨울밤이에요. 친구들하고 놀던 생각. 또 이제 12월이 되면은 또 이제 교회에서 막 이제 축제했던 거, 성탄 축제했던 거, 그런, 그리고 또 이 가을에는 꼭 그 중고등학교 시절에 문학의 밤을 했잖아요. 그걸 또 나중에는 악문의 밤이라고 또 그래갖고 또 이상했었어요. 저희는, 저 중고등학교 때는 문학의 밤이었어요. 그래가지고 시도 준비하고 연극도 준비하고 자기가 가지고 있는 재능들을 준비를 해가지고 발표를 했죠, 교회에서.
그때는 이런 미디어가 많이 발달을 되지 않아가지고 참 그런 거 하면은 굉장히 들뜨고 아이들도 막 들떠 있고 막 선생님들도 들떠 있고 교회의 전체적인 분위기가 그냥 막 축제 분위기였어요. 그때 작은 교회라고 할지라도 작은 교회 큰 교회 할 거 없이 정말 막 다 그냥 좋았죠. 그냥 그게 문학의 밤 하면은 문학의 밤 하는 날은 그러면 뭐 조명도 그때는 이게 없으니까 셀로판지 갖다가 이렇게 막 동그랗게 네모나게 별 모양 만들어서 셀로판지 거기다 대고 불 비춰서 막 이렇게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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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해주고 막 시 읽는 애한테 그걸 비춰주고 막 이렇게 참 그게 정서적으로 생각해 보세요. 그래서 이게 상상을 한번 해보세요. 굉장히 정서적으로 좋은 거야. 요즘은 뭐 기계 하나만 탁 누르면 뭐 불이 촥 들어오고 뭐 시스템도 얼마나 좋습니까? 스피커도 그렇고 앰프도 좋고 뭐 그냥 척척척척 되니까는 뭐 아유 요즘 문학의 밤 하는 교회가 있나 모르겠네. 있습니까? 요새도 작은 교회들 문학의 밤 합니까? 중고등학교 아이들? 다시 그런 게 이렇게 되살아났으면 좋겠어요. 근데 요즘 아이들 얼마나 바빠요. 중고등학교 애들이 그거 한다면 엄마들이 아마 반대할 거예요. 무슨 공부를 해야지 공부 안 하고 그 무슨 문학의 밤인지 개떡인지 가서 뭘 한다고 그래 그러면서. 그러지 마십시오. 한다 그러면은 그 나름대로의 그 시대에 그 나이 또래 할 수 있는 추억이에요. 그게. 그래서 그런 추억도 가질 수 있으면 좋겠다. 요즘 아이들이 너무나 메말라 있기 때문에 그냥 어린아이들서부터 우리 손주 손녀들도 보면은 그냥 그 아이패드에 목매 있고 어른은 핸드폰에 목매어 있고 그냥 그런 것 같아요. 네. 그래서 이런 중고등학교 애들 데리고 문학의 밤도 하고 또 초등학교 애들은 학교에도 발표했잖아요. 예, 요즘은 모르겠네. 하나 우리 손녀딸 뭔가 한다 그랬던 것 같은데 학교에서 발표를. 그랬으면 좋겠어요. 여러분들의 손주 손녀들은 어떻고 자녀분들은 어떻습니까? 요즘 그런 거 하고 있는 교회가 있습니까? 묻고 싶어요. 네. 여러분 오늘 저녁도 또 이렇게 깊어가는 가을 밤입니다. 겨울을 향해서 가는 이 저녁 여러분들 건강하게 또 지내시고 또 내일 또 찾아뵙겠습니다. 여기까지 에젤이었습니다. 사랑하고 축복합니다. 감사합니다.